어느 날 문득 예전엔 그렇게도 마음을 뒤흔들었던 일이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밤잠을 설치며 괴로워하던 일, 억울하고 분해서 눈물 흘리던 순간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온몸이 무너져 내리던 기억들조차 시간이 지나면 그저 먼지처럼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땐 정말 그 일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세상이 무너질 것 같았고 다시는 웃을 수 없을 것 같았으며 그 고비만 넘기면 모든 게 괜찮아질 거라 믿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면 그토록 가슴을 쥐어뜯던 문제들조차 지금의 내가 보기엔 그저 그런 일도 있었지 하고 넘길 수 있는 추억이 되어 있습니다. 그 시절에 나는 왜 그렇게 아팠을까? 왜 그렇게 참지 못하고, 왜 그렇게 집착하고, 왜 그렇게 울고불고 했을까? 지나고 나니 알겠습니다. 인생이란 건 결국 그때는 몰랐던 것을 천천히 알아가는 시간이었다는 거요. 살다 보면 누구나 절대 못 넘길 것 같은 순간을 만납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는 그것들을 지나왔고 이렇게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수많은 고비를 넘어왔다는 증거입니다. 지나고 나면 정말 별거 아니었던 겁니다. 아니, 별거였지만 내가 이겨냈기에 별게 아니게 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토록 힘들었던 시간도, 그토록 괴로웠던 관계도, 그토록 후회했던 선택도 시간이 흘러 우리 안에 자리 잡으면 결국은 우리를 단단하게 만든 재료가 됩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 비로소 인생이 조금은 가볍고 따뜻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지나고 나면 다 별거 아니었다고. 살면서 가장 많은 상처는 사실 낯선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가까운 사람에게서 받습니다. 가족, 친구, 동료, 이웃 서로를 잘 안다고 생각했던 사람일수록 마음이 더 크게 다치곤 합니다. 괜한 말 한마디, 오해에서 시작된 갈등, 미처 전하지 못한 진심. 그 작은 틈이 점점 멀어지게 만들고 결국 헤어져도 못 본 척하게 됩니다. 그 시절에는 너무 화가 나서 또 너무 억울해서 내가 먼저 손 내밀면 지는 것 같아 끝까지 등을 돌렸습니다. 마음 한켠에선 화해하고 싶었지만 자존심이라는 단단한 벽이 그걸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관계는 어긋난 채로 멈춰버렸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나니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일이 정말 그렇게까지 화낼 일이었을까? 그 사람도 나만큼이나 서운했을지도 모른다는 걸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각자의 입장에서 보면 모두 나름의 이유가 있었고 그땐 다들 서툴렀을 뿐이었는데 말입니다. 어느 날 예전에 그 사람을 우연히 떠올리게 되면 묘한 아쉬움이 밀려옵니다. 싸웠던 장면보다 함께 웃던 순간이 더 또렷하게 떠오르고 왜 그렇게까지 마음을 닫았는지 후회가 되기도 합니다. 지금이라면 조금 더 부드럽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이라면 먼저 손을 내밀 수 있을 것도 같은데 이미 연락처도 흐릿해진 사이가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사람 사이의 갈등 대부분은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그 오해는 그 순간엔 너무 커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하나둘씩 실마리가 풀리게 마련입니다. 중요한 건 그때 그 오해가 우리의 전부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다시 그때로 돌아갈 수 있다면 많은 말을 다르게 했을 것입니다. 아니, 말보다는 침묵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살다 보면 사람과 사람 사이엔 틈이 생깁니다. 하지만 그 틈은 메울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다만 그걸 깨닫기엔 우리는 늘 조금 늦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내가 멀어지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너무 늦기 전에 한 번쯤 마음을 건네보는 것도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나고 나면 다 별거 아니었거든요. 서로를 너무 사랑했기에 더 아팠던 것뿐입니다. 어떤 상처는 시간이 지나도 쉽게 지워지지 않습니다. 가슴 깊숙한 곳에 숨어 있다가도 문득 어떤 냄새, 어떤 장면, 어떤 말에 다시 고개를 내밉니다. 그땐 정말 이 상처를 안고는 더는 못 살 것 같았고 숨조차 쉬기 힘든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마음이 아프면 몸도 따라 무너지고 세상이 흐려 보일 정도로 버거운 날들이 있었지요. 하지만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나면 그 깊던 상처조차 어느 순간부터는 조금씩 덜 아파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믿기지 않다가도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됩니다. 예전만큼 아프진 않구나. 그렇게 상처는 완전히 사라지진 않아도 더는 나를 붙잡고 늘어지지 않게 됩니다.
그토록 견딜 수 없을 것 같던 고통도 결국은 아물더라. 그렇게 알게 됩니다. 상처란 어쩌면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사랑했기에 상처받았고, 소중했기에 무너졌고, 간절했기에 더 아팠던 것이니까요. 마음을 주지 않았다면 상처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고통은 우리가 정말로 살아냈다는 흔적이기도 합니다. 지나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의 눈물은 결국 나를 단단하게 했고, 그 시절의 흔들림은 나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었습니다. 상처는 결코 나를 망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상처를 품고 살아온 시간이 나를 지금 이 자리까지 이끌어준 것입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치유한다고. 그 말은 완전히 맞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은 우리가 그 상처를 다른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해줍니다. 시간이 흘러도 그대로 아픈 상처는 있습니다. 다만 그 아픔이 나를 더는 삼키지 않게 되는 거지요. 지금 누군가의 가슴에도 아물지 않은 상처가 남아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고통이 결코 가볍지 않다는 걸 저도 잘 압니다. 하지만 언젠가 지금의 이 아픔도 그땐 참 힘들었지 하고 떠올릴 수 있는 날이 올 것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 그렇게 됩니다. 지나고 나면 그토록 견딜 수 없던 상처도 결국 아물더라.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나아가게 됩니다. 사람 마음이란 참 묘합니다. 가진 것보다 가지지 못한 것을 더 자주 떠올리고 손안에 있는 행복보다 저 멀리 있는 무언가를 향해 애를 태웁니다. 젊은 시절엔 더 많이 갖고 싶고 더 높이 올라가고 싶고 남들보다 앞서고 싶다는 마음이 당연한 줄 알았습니다. 그 욕심이 나를 움직이게 했고 더 나아가게 만들었다고 믿었지요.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그 욕심이 나를 앞으로 나아가게도 했지만 동시에 얼마나 많은 괴로움도 안겨줬는지를요. 더 잘 살기 위해 애썼던 시간이 어느 순간부터는 나를 지치게 만들었고 더 많이 가지려는 마음이 관계를 망치기도 했습니다. 욕심은 늘 부족함을 불러왔고 부족함은 불안과 초조로 이어졌습니다.
생각해보면 욕심은 필요 없는 것까지 욕망하게 만듭니다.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남이 가진 것을 따라 욕심내게 만들고 나에게 어울리지 않는 삶을 부러워하게 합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내 삶은 소외되고 지금 누리는 것들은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감사보다는 비교가 앞서고 만족보다는 갈증이 깊어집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나면 정말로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더 이상 남들처럼 살지 않아도 괜찮고 더 많이 갖지 않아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욕심이 만든 무게에서 벗어나면 비로소 내 삶이 얼마나 따뜻하고 소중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없이 많은 것을 쌓아 올립니다. 명예, 돈, 자식의 성공, 체면, 인정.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흐를수록 그 모든 것들이 중요하지 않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끝에 남는 건 소박한 마음 하나, 평온한 일상, 그리고 함께 웃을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놓는다는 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비워야 채워질 수 있다는 이치를 받아들이는 일입니다. 욕심으로 채운 삶은 늘 허기지지만 내려놓은 삶은 비로소 충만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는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때 그 욕심 놓고 나니 괴로움도 함께 사라졌더라. 살면서 우리는 많은 사람을 알고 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누구는 오래 남고 누구는 스쳐 지나가지만 그 관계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나라는 사람을 확인하고 조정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정작 그렇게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도 가장 모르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참 오랜 시간 타인의 기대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좋은 자식, 괜찮은 부모, 성실한 동료, 믿음직한 친구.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 노력하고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며 내 마음을 눌렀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남들이 나에게 원하는 것을 먼저 생각했고 내 감정보다 그들의 기대를 먼저 채워주려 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내 안에 진짜 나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뭘 좋아하는지, 뭘 싫어하는지, 진짜 원하는 삶은 어떤 건지조차 잘 모르게 되었습니다. 분명 내 인생인데 내가 주인공이 아닌 느낌. 늘 뭔가 채워지지 않는 허전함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왔습니다.
그러다 문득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나를 이렇게 몰랐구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도 왜 그랬는지 몰랐고 어떤 선택을 해놓고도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스스로 설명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고 싶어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뭔지 몰랐기 때문에 두려웠고, 그래서 또 그대로 흘러가는 삶을 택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자신을 안다는 건 내가 무얼 좋아하고 무엇에 아파하는지 솔직하게 들여다보는 일이라는 것을요. 남들에게 괜찮아 보이는 삶보다 나에게 정직한 삶이 더 깊이 있는 삶이라는 거요. 이제라도 나를 알아가는 길에 들어선 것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자신을 모른 채 살아온 시간들은 분명 아쉽지만 그 시간들도 모두 지금의 나를 만든 조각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라도 천천히 내 마음에 귀 기울이고 내 감정에 정직해진다면 남은 인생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온도로 흘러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인생의 후반은 세상을 알아가는 시간이 아니라 나를 알아가는 시간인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나를 조금씩 알아갈수록 인생은 더욱 따뜻하고 부드러워집니다. 이제는 그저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그땐 내가 나를 너무 몰랐지만 지금은 천천히 알아가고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많은 것이 변합니다. 몸도 예전 같지 않고 마음도 예전만큼 뜨겁지 않습니다. 함께 웃던 사람들은 하나둘 곁을 떠나고 익숙했던 거리도 낯설게 느껴지는 날이 많아집니다. 젊은 시절 소중하게 여겼던 물건들도 더 이상 의미를 갖지 못하고 한때는 그렇게도 간절했던 목표들도 이제는 아련한 기억으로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그렇게 많은 것들이 사라지고 바뀌고 흐려지는데도 이상하게도 어떤 감정은 마음속 깊이 또렷하게 남아 있습니다. 바로 사랑입니다. 가족을 향한 애틋함, 친구와의 따뜻한 우정, 자식에 대한 묵직한 책임감, 지나간 인연에 대한 고마움. 세월 속에서 여러 모습으로 이름을 바꿔왔지만 결국은 모두 사랑이라는 말로 이어집니다. 살면서 했던 수많은 선택 가운데 가장 후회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아마도 사랑한 것일 겁니다.
비록 그 사랑이 때로는 아픔을 주기도 했고 기대만큼의 결과를 안겨주지 못하기도 했지만 누군가를 사랑했다는 기억만큼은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따뜻하게 남아 있습니다. 사랑은 대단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밥을 차려주던 손길, 아픈 가족 곁을 밤새 지키던 마음, 친구에게 전한 짧은 안부 전화, 그렇게 평범한 일상 속에서 오랜 시간 쌓여온 조용한 진심이었습니다. 그런 사랑이 결국 우리 인생을 지탱해주고 다시 살아갈 이유가 되어주었습니다. 지나고 보면 결국 내 인생에 남은 것은 사랑한 사람들의 얼굴과 그들과 함께 나눈 시간들 뿐이었습니다. 물질도 성취도 명예도 언젠가는 사라지지만 마음으로 나눈 사랑만은 나이 들수록 더 선명해집니다. 그 사랑이 있었기에 견딜 수 있었고 그 사랑 덕분에 나는 지금도 이렇게 살아갑니다. 이제는 더 이상 큰 성공을 꿈꾸지 않아도 더 많은 것을 이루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 오늘 하루를 따뜻하게 보내는 일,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의미라는 것을 압니다. 지나간 시간들을 돌아보면 결국 남는 건 사랑뿐이었습니다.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후회스러운 일이 참 많습니다. 왜 그땐 그렇게밖에 하지 못했을까? 왜 그 말을 하지 못했을까? 왜 그 사람을 더 품지 못했을까? 마음속에 남은 물음표들은 때때로 깊은 한숨이 되어 가슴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그 질문들 속에도 정답은 없습니다. 정답이 없기에 우리는 살아가며 서서히 배워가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 시절에 나는 그만큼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그만큼밖에 몰랐고, 그만큼밖에 여유가 없었고, 그만큼밖에 살아내는 법을 몰랐습니다. 이제는 알지만 그때는 몰랐기 때문에 후회라는 감정이 따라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후회마저도 결국은 내가 살아온 삶의 일부였고 그 속에서 나는 나름대로 애쓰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생은 후회로 남는 것이 아니라 이해로 완성된다고. 그때는 몰랐던 것을 이제는 이해하게 되고 나뿐 아니라 그 사람도 나름의 이유가 있었음을 받아들이게 되며 과거의 내 모습조차도 안아줄 수 있을 만큼 마음이 넓어지는 순간에 찾아옵니다.
그 모든 과정이 바로 인생입니다. 후회는 마음을 무겁게 만들지만 이해는 그 무게를 천천히 덜어줍니다. 과거를 원망하는 대신 품게 되고 자신을 비난하는 대신 토닥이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자신에게도 타인에게도 너그러워지며 살아갑니다. 지나고 보니 다 별거 아니었습니다. 그토록 힘들었던 날들도 지울 수 없을 것 같던 상처도 끝내 풀지 못했던 오해도 결국은 모두 내가 이만큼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된 지금, 우리는 비로소 조금은 괜찮은 사람이 되어갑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머물지 않아도 됩니다. 후회 속에 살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의 삶은 이해와 따뜻함으로 채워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완벽할 수 없지만 이해로서 충분히 아름다워질 수 있으니까요.